여러분은 올해 한 해 하나님께 무엇을 감사하십니까? 어떤 일에 감사합니까? 시편 백십육 편 십이 절 말씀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시편 기자는 하나님이 주신 모든 은혜를 당연한 것으로 여기지 않습니다. 반드시 보답하겠다고 고백하고 있죠. 이 마음, 이것이 여러분 이번 추수감사절을 맞은 우리들의 마음이어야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먼저 하나님께 감사드릴 때 여러분, 이것을 조심하시라는 이 경고의 말씀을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감사를 성공의 방법으로 여기는 것, 이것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에 신앙의 보상 심리를 끼워 넣으면 안 됩니다. 그것은 기복신앙의 또 다른 모습입니다. 감사하면 하나님이 성공하게 해주신다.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복 주신다라는 성공에 공식화된 이런 감사는 여러분, 감사를 자기 욕망을 채우는 수단으로 여기는 겁니다. 내 욕망을 앞세우는 것, 이것은 진정한 감사가 아닙니다. 여러분 중에 그럴 수 있습니다. 올 한 해 특별한 일도 없었고 더 나아진 것도 없고, 그런데 그렇기 때문에 감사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까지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신 것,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한 사랑 표현이 추수감사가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런 감사를 원하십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싶은데 고난의 연속이라 마음이 어려운 분 계십니까? 시편 백십구 편 칠십일 절 말씀입니다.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인하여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또 하나 말씀이 있습니다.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고난의 결과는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고난은 말씀을 배워서 강하게 되는 방법입니다. 또 고난은 말씀에 순종해서 하나님과 더 가깝게 되는 지름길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올해 당한 고난이 무엇이었습니까? 그 고난의 때에 여러분이 순종했던 말씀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일상의 모든 상황을 통해 주의 말씀을 배우고 말씀에 순종해서 주께 감사해야 됩니다. 감사는 인생 전체를 보는 렌즈입니다.
어떤 상황에 있든지 그 상황에서 주의 말씀을 배우고 말씀에 순종해서 감사로 마침표를 찍으시기를 바랍니다.